바다공주, 때가 되었습니다. 내일 밤 초목군을 마법계에 데려다 놓을 계획입니다.
왜죠?
우리 천사계는 마법계에게 정기적으로 실력 있는 천사를 바쳐왔습니다. 마법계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예요.
이번엔 안 하면 안 될까요?
바다공주. 공주가 입고 있는 그 옷이 어디에서 온다고 생각하나요? 그 구두는, 이 음식은.
대마법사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면 한 명쯤 사라져도 눈 깜빡하지 않을걸?
알겠습니다.
괜찮아. 나는 천사계를 위해서라면 희생할 마음이 있어.
이 바보야! 네 목숨보다 세계가 더 중요해?
응.
공주로서 명령이다. 어서 이곳에서 벗어나서 피신을.
대천사님이 나의 보스야. 명령엔 따라야 해.
왜 여기 남았니?
그냥요. 대마법사님이 불쌍해서요. 그리고 좀 멋지기도 하고.
뭐가 불쌍하고 뭐가 멋진데?
멋진 건 해야 하는 걸 하기 위해 물불 안 가리는 점? 불쌍한 건 그래서 남들한테 욕먹는 점. 안 속상해요? 저는 제 행동 때문에 남들이 실망하는 게 제일 싫던데.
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. 내 인생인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면 왜 살아?
여긴 왜 왔어?
안녕.
대마법사 괴롭히러 온 거면 다시 가.
그런 거 아니야. 너야말로 다른 애들 걱정시키지 말고 집에 가.
아무도 내 걱정 안 하거든.
응.
시보랑 화는 괜찮을까?
이렇게 물약을 살살 흔들면 자, 시보 모습이 나오지? 이 물약이 빨개지면 시보가 위험하다는 뜻이니까 이걸 잘 지켜보면 돼.
대박. 대마법사님, 그 테스트 세계 좀 보여주세요.
그래.
만약에 이 마법을 만든 게 제가 아니라 다른 거면 어떻게 돼요? 예를 들어 물건이요.
그럼 이렇게 파괴가 돼.
이거 말고 더 강한 물건.
그런 건 없어. 우주에나 있지.
그럼 이건요?
시보야, 너 아이디어가 대단한데? 이거 가능하면 될 수도 있겠어. 대마법사 대신 대마석으로 마법계 유지라니. 그런 꿈 같은 얘기가 현실이 될 수도 있겠어.
진짜요? 그럼 우리 안 싸워도 돼요?
그래! 마법계도 마법사들도 안전하고, 그리고 난 마법계 안 지켜도 되고, 여행도 갈 거고.
진짜요? 해결한 거예요?
신난다! 이 버그만 해결하면 돼.
이거 되는 거 맞댔죠?
시보야, 숙제다. 너는 이 해에게 힘을 주입할 마법사, 악마, 천사, 인간을 데려와야 해. 내가 이 버그를 고칠 때까지.